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절세 가지급금을 깨끗하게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가지급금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회계적 개념으로 지출은 되었으나 아직 계정 과목이 정해지지 않은 미결산 계정이다. 그래서 대표이사가 돈을 그냥 가져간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 가지급금은요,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많은 CEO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가지급금의 발생 원인은 무엇일까요? 대표이사가 회사 돈을 몰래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첫 번째, 접대비를 너무 많이 썼을 때 가지급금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접대비에 대해서 손금 불산입을 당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아니면 거래 간에 상대방한테 리베이트를 제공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 다음에 계열사에 자금을 어쩔 수 없이 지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가지급금은 필요악처럼 발생합니다. 이러한 가지급금이 발생했을 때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반드시 상환을 해야 됩니다. 대표이사가 업무상 가지급금을 썼지만 그것을 계정으로 처리하지 못하다 보니까 대표이사가 업무와 무관하게 회사로부터 돈을 빌려갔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반드시 상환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돈을 빌려갔으니까 당연히 이자를 내야 되겠죠. 인정이자를 지급합니다. 그래서 이자는 보통 4.6%, 연 4.6%를 지급해야 됩니다. 이 돈을 내지 않았다. 그러면 그만큼에 대해서도 소득세를 부과합니다. 예를 들어서 10억 원의 가지급금이다. 그러면 1년에 4,600만 원이라고 하는 인정이자를 내야 되는데 대표이사가 안 냈다. 그러면 4,600만 원만큼 소득이 발생한 것으로 판단해서 소득세를 또 뺍니다. 세 번째는요, 법인세가 증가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자 수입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인정이자에 대해서 입금 산입을 하니까 당연히 어떻습니까? 그 법인세 부담이 생기겠죠. 네 번째는요, 법인 대출 이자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은행 대출 이자. 이런 것들 원래가 이자 지급에 대해서는 손금 산입을 하는데 손금 불산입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지급금만큼 쓸데없이 나간 돈도 있는데 구태여 그 은행에서 돈을 빌릴 필요가 있느냐 해서 그 비율만큼, 가지급금 비율만큼 손금 불산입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가지급금의 가장 큰 문제점이 있죠. 가지급금은요, 대손충당금 설정 채권이 아니기 때문에 대손 처리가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가지급금이 너무 많이 발생하는 기업은요, 세무조사 리스크도 또한 올라갑니다. 그리고요, 가지급금이 많았다. 그러면 대외 신용도 평가에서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많은 CEO들은 반드시 가지급금을 해결해야 됩니다. 그 해결해야 되는 이슈 중에 아주 중요한 이슈가 아닐 수가 없겠죠. 가지급금을 해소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당연히 가지급금을 변제하면 됩니다. 근데 가지급금을 변제하려면 대표이사가 돈을 가지고 와서 갚아야 되거든요. 돈이 없지 않습니까? 그랬을 땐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는요, 급여소득을 좀 더 높이겠죠. 두 번째는 배당을 받아서라도 가지급금을 해소하려고 할 겁니다. 세 번째는 퇴직금으로 갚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언급되지 않은 기타 소득으로도 갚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득별로 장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여소득 같은 경우에는요, 10억 초과인 경우 49.5%까지 세금을 내야 됩니다. 거의 반을 내다 보니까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온다는 거죠. 특히 가지급금 5억 원을 해소하기 위해서 5억 원을 더 받는다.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5억 원을 더 받아도 2억 원 이상의 세금을 내다 보니까 8억 원, 9억 원이라고 하는 그 급여를 더 발생시켜야 됩니다. 배당소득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똑같이 세금이 과다하지만 배당소득은 급여소득과 달리 법인세 절세 효과가 전혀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쁜 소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퇴직소득은요, 세금이 요새 과다합니다. 그래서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퇴직해야만 받을 수 있다 보니까 CEO가 실질적으로 퇴직하긴 곤란하겠죠. 기타 소득 같은 경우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타 소득은요, 대표적인 것들이 그 대표이사가 자신의 특허를 출원해서 그 특허로 인해서 얻어지는 이익금을 판단해 본 다음에 그 금액만큼을 자기 회사에 파는 겁니다. 팔게 되면 당연히 기타 소득을 받게 되고 그 기타 소득은 세금을 적게 내거든요. 그렇게 해서 가지급금을 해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요, 요새 대표이사가 특허 소득을 받는 경우에는요, 그 부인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의를 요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감자를 활용한다든가 자사주를 매입한다든가 자본잉여금으로 배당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있기는. 쉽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미술품을 활용해서 하는 방법이 있겠죠. 미술품을 활용해서 기타 소득으로 소득을 취한 다음에 가지급금을 갚아나가는 방법, 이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미술품을 활용한다면 법인세 감면 효과까지 있다 보니까 일거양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가지급금을 깨끗하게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